아, 졸려. 여러분, 모자 쓸까요? 모자 사서? 모자 별론가? 아, 얘 의상 보소. 대만 가니? 아, 멀리서 보면 연예인이요.
아니. 아, 형.
멀리 보면 연예인이요. 이거 너무 튀는 거 아니야?
형, 뭐, 이거 뭐 옷 수거하면서 가져온 거야?
아, 야, 이거 민성이가 골라준 거야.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랜만이다. 이게 세 개 딱 방송 킨 것도 알려져 있는데, 시간은 일단 1시간이 좋은 것 같아. 1시간 콜했거든?
한 시간?
1시간.
음,
그래서 지금,
아우, 저 형 자신감 있는 표정 봐봐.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되게 재수없다.
아, 나 아니야,
한 시간,
아니, 나 그냥 게스트로 들어가서 준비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진짜로. 아, 난 방송 끌 준비하고 있어.
아, 저 자신감 넘치는 저 표정.
정말.
자, 3시간이고, 외국인도 상관없고, 근데 단, 타 플랫폼이든 아프리카 플랫폼이든 BJ는 좀 우리가 제외를 하자.
어,
오케이, 오케이.
일반인 위주로.
오케이, 오케이.
그 나머지, 예를 들어서 9시에 시작하잖아? 그럼 10시에 끝난단 말이야.
음, 음,
음,
그럼 10시까지는 일단 데리고 있어야 돼.
음.
맞잖아.
지금 몇 시지?
음.
10시까지는 데리고 있어야 되고,
아, 맞아, 맞아, 맞아.
그치, 그치, 그치.
뭔 말인지 알겠어.
10시에 저 갈게요 하면 안 돼.
어,
아니면 그냥 뭐 일찍 섭외해가지고 오늘 밤새도록 데리고 있어도 되잖아. 어,
어?
그러니까 중요한 건
자신이 만만한데?
어?
그렇게 너 옆에, 너는 그렇게 옆에 계속 붙여놓을 수 있어, 여자를?
아, 근데 그럴 각이 나오면 나 먼저 갈게.
어.
나 찾지 마.
<laughs>
<laughs>
10시까지만 데리고 있다가 흩어지면 안 된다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분명히 얘기하는데 10시 이후에 뭐 내 친구들이 있다.
응, 응,
같이 와서 재밌게 놀자. 이것까지 오케이를 해놔야 걔네가 있지.
어,
잠깐 30분만 티타임 할게 해서 이거 성공이네? 라고 해버리면 우리가 10시 이후에 만날 건데
응,
음,
그때 그냥 안 되잖아.
응.
그냥 그런 부분을 좀 당연히
그러니까 데리고 있는 것도 자기 능력이네.
음,
빨리 섭외됐으면
큐티를 좀 해주고.
음.
데리고 있는 것도 자기 능력.
자, 잠깐만 이제 슬슬 가자. 우리가.
그러니까?
20분부터 시작이니까 준비하고 각자 흩어지자.
오케이, 오케이.
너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화이팅 하자.
자, 자, 아재크루?
아재크루 화이팅 하자. 자, 아재크루 화이팅!
화이팅!
자, 누가 성공할지 보겠습니다. 여러분, 솔직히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아이고야, 씨. 쟤네가 무슨 뭐 야킹을 언제 해봤다고. 씨. 우린 느긋하게 하는 거야. 두고 보십시오, 여러분. 아무리 요새 야방을 자주 안 했어도 클라스. 씨.